네, 픽 인터뷰입니다. 강도형 전 서울대 의대 정신과 교수 모셨는데요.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아주 충격적인 사건이죠.
그쵸. 예.
이게 그러니까 좀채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사태인 거고요.
예.
이런 일이 벌어지면 사람들 마음속에 상처가 남지 않습니까?
그 상처가 남고 또 이제 우리 마음속에 이제 이런 트라우마, 이런 일들이 발생하기 전에 이미 우리들 안에 이제 존재하는 뭐 작은 뭐 스몰 트라우마 이런 말 쓰기도 하지만 그런 어떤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큰 참사 일어나면 그걸 겪으신 분이나 겪지 않으신 분도 자기 안에 어떤 그런 트라우마로 인해서 굉장히 고통을 겪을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태원 참사가 일어나면
네.
일단 유족들이나 관계자들, 친구가 끔찍한 일을 당했다거나 이런 분들이 겪는 트라우마가 상당할 것 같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보통 최근에는 좀 그걸 구분을 합니다. 레벨 1, 2, 3, 4로.
네네. 아, 네.
그래서 이제 가장 심한 트라우마를 겪으신 분들은 거기에 어떤 희생자나 그 희생자의 유족이나 가족, 그걸 레벨 1이라고 합니다.
네.
그다음에 2는 목격자분들.
아, 현장을 본 사람 당시에, 네.
네, 목격자분들도 이렇게 쭉 추적을 해보면 한 1년 지나면 약 7%에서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로 발달한다고 하거든요.
네. 네.
그 다음에 레벨 3가 거기서 현장 구조에 참여한 경찰관들, 취재 기자들 이런 분들도
아. 또는 소방 쪽이나, 네, 의료진도 그렇겠네요.
네, 소방, 예, 예, 그렇죠. 그 다음에 레벨 4가 그 지역 사람들이나 그 영상, 그 참혹한 영상을 본 시청자들도 그 외상의 어떤 충격, 그 다음에 심리적 증상, 그 다음에 고통을 겪을 수 있다고 이렇게 나눠서 얘기를 합니다.
네. 그러니까 레벨을 1부터 4로 하더라도 4지만 좀 감수성이 예민하달까 이런 사람은 훨씬 더 올라갈 수도 있고 그렇겠네요.
예. 그쵸. 예, 결국 트라우마 자체도 중요하지만 개인이 그 트라우마를 어떻게 주관적으로 받아들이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네.
그냥 그런 측면이 서로 상호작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그걸 보기만 해도, 영상만 보기만 해도 정말 이렇게 겪으신 분들처럼 분노, 그다음에 막 불안, 공포, 그다음에 이제 이런 증상들을 겪기도 합니다.
네. 세대별로도 그런 트라우마가 달리 나타납니까? 제가 최근 며칠 동안 들었던 얘기는 지금 이태원 참사로 숨진 젊은이들 또래가 2014년에 세월호 참사 때 그 일을 겪었던 또래다.
예. 예. 그쵸.
그래서 세월호 세대 이러면서 젊은이들 훨씬 더 몸서리 친다 이런 얘기도 좀 들었는데요. 그런 것도 영향이 있습니까?
아, 그쵸. 아무래도 굉장히 안타까운 일인데요. 그러니까 보통 평균적으로 우리가 삶을 하루, 이렇게 한평생 살아가면서 이제 이번 참사 같은 정도의 어떤 트라우마는 아니어도 약간의 트라우마를 겪으시는 게 한 50% 정도라고 해요.
네.
반은 약간 자기 인생에서 어떤 그런 생존의 위협을 겪는 트라우마를 겪는다고 하는데 그걸 두 번 겪는 사람들은 25%.
네.
근데 이제 지금 이번 참사에 주로 희생된 어떤 10대, 20대, 30대들은 특히 20대, 30대들은 이미 얼마 전에 세월호라는 정말 이렇게 보기 힘든 트라우마, 국가적 트라우마를 겪은 후에 또 얼마 안 돼서 지금 이런 트라우마를 겪은 거죠. 그러니까 확률로 보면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네. 아, 확률적으로요.
네, 확률적으로도.
네. 그러면 마음의 고통이랄까도 훨씬 더 깊은 거네요.
네. 아, 그럼요. 그건 예측이 좀 힘들죠. 예, 어떻게 보면. 예.
자, 그러면 뭐 세대별로도 그렇고 또 지역 주민 뭐 직종별로 하여튼 여러 가지 또 어떤 분들은 그 희생당하신 희생자들과 같은 학교 뭐 또는 같은 나라 국민이어서 더 트라우마를 받고 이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우리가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화를, 우리의 어떤 기본적인 기능 중에 우리가 영화를 보고 어떤 사람들한테 감정이입을 하고 특히 어떤 사람들한테 또 공감을 하는 것처럼,
네. 네네. 뭐 드라마 같은 거 보고도 욕하기도 하고.
그쵸. 예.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나라 국민들, 그 다음에 한편으로는 내 친구, 한편으로는 내 자식 또래, 내 손자 또래이기 때문에 그런 어떤 그분들이 당한 어떤 그 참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고통, 참사를 보며 당연히 이제 내일처럼 공감할 수 있는 거, 거기서 또 고통을 겪을 수 있는 거고, 두 번 그러면서 이제 비슷한 외상 경험을 하는 거고, 두 번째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도 살면서 거기에 있진 않았던 사람이라도 그 언론이나 방송을 통해서 보는 어떤 그런 장면을 보면서 자기 안에 있던 이전의 어떤 트라우마가 다시 올라오면서 삶이 불안해지고 무섭고 공포스러운 이런 경험을 하게 되는 겁니다.
네. 어. 네. 네. 그런 분들 중에는 이를테면 며칠 지나긴 했지만 앰뷸런스 소리라나요?
네. 네.
뭐 이렇게 사이렌 소리 같은 거를 들으면 갑자기 막 소름이 끼친다든지 이런 증세도 나타나고 그런 건 자연스러운 일인가요?
네. 그러니까 그게 이제, 흔히, 그러니까 트라우마에서 굉장히 흔히 있는 일인데 그걸 컨디셔닝 이라고 하는데, 내가 어느 경우에 사고를 당했을 때 그때 느꼈던 감각, 시각이든 청각 이런 것들이 연결되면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도 그런 소리가 들려오면 그 고통이 다시 재경험이 됩니다.
흔히 있는 일? 아, 네. 아, 일종의 조건만 주어지면 조건 반사처럼 몸과 마음이, 예.
그쵸. 조건 반사가 되는 거죠. 그게 그 트라우마 그 증상이 강화되는 한 기전입니다. 예.
네. 그럼 교수님 말씀을 쭉 따라가 보니까 이태원 참사는 사실상 전 국민에게 트라우마를 남겼는데, 마음의 상처를 남겼는데, 그래도 우린 또 살아가야 되잖아요.
예. 그쵸.
우리 상처를 보듬고 일상으로 복귀도 해야 되고요.
네. 예. 그래서 그러니까 그 가장 말씀하신 대로 가장 중요한 일상을 회복하는 건데 모든 분들이 그 접하면서 이제 그런 트라우마나 관련된 어떤 그런 힘든 감정을 느끼지만 그분들이 다 어떤 질환으로 가는 건 아니에요.
네. 네네.
증상이 힘들고 불안하고 하지만 그래서 초기에 이제 트라우마가 발생하고 나서 한 달 동안 어떻게 이제 이걸 사회적, 국가적으로 또 개인적으로 관리하냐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기도 합니다.
아, 네.
예. 그게 예.
그러니까 이를테면 상처가 아무는 경우도 있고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상처가 덧나는 경우도 있다는 말씀인데, 만약에 아물거나 덧나는 경우는 어떻게 각기 다를까요?
그쵸. 예. 그쵸. 예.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예측하는 부분이 되게 어려운데 개인적인 아까 말한 주관적 그 트라우마의 의미 그게 굉장히 큰 분들이 있어요.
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어떤 사람이 손가락이 부러졌어요. 근데 그건 뭐 굉장히 트라우마 비교할 수 없는 이번과는 비교할 수 없는 트라우마지만 손가락이 부러진 사람이 어떤 사람은 한 사람은 그냥 작가고 한 사람은 피아니스트라고 쳤을 때 그 개인적으로 느끼는 어떤 트라우마는 다른 것처럼 같은 어떤 트라우마 상황에서도 그 주관적 의미가 굉장히 강하고 그리고 개인적인 어떤 부분 그 다음에 트라우마 이후에 지금 너무 이 한 뭐 얼마 빨리 애도해서 이거를 막 이렇게 넘기려고 하는데 결국 심해지고 그 문제가 되는 분들은 이 기간이 지나고 나서 이 트라우마 이후에 있는 현실적인 문제 이런 것들이 자꾸 이제 2차, 3차 이렇게 충격이 되면서 증상으로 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처음에 어떤 이 관리 시스템을 잡을 때도 초기에서 대응하는 분과 길게 또 바라봐야 되는 부분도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접근을 해야 되는 겁니다.
네네. 어이구, 네.
예.
그냥 저를 기준으로 말씀드린 이태원 참사도 끔찍했지만 그 다음에 들려오는 소식들, 이를테면 충분히 예견됐다, 막을 수 있었다, 저녁 6시서부터 112 신고가 빗발쳤다, 이미 6시쯤에 압사라는 단어하면서 시민들이 구조 요청했는데 경찰이 희한하게도 움직이지도 않았다.
예. 그렇죠.
이런 거는 이제 일종의 2차, 3차로 마음의 고통이 더 커지는 과정이겠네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자연재해였다.
네.
근데 그러면 그 자체로도 물론 그것도 굉장히 큰 트라우마지만 믿을 수 있는 어떤 그 시스템 자체에서 그 시스템이 나를, 내 자식을, 내 손녀를, 내 친구를 구하지 않았다. 이거는 굉장히 큰 사회적인 어떤 그 문제를 발달할 수 있는 게 더 이상 지금까지 내가 믿어왔던 믿음 체계, belief system, 그다음에 어떤 이런 부분들이 신뢰가 무너지면서 세상을 믿을 수 없는 곳으로 그러니까 그 자체가 사회적으로 굉장히 conflict, 갈등 비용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몰아갈 수 있는 개인적 아픔을 떠나서.
네.
그래서 그 해결을 하는 데 있어갖고 해결하는 그 당사자들이 얼마나 진정성 있고 그 잘 대처했는가, 그리고 또 원인이 뭔지 그걸 그 알아내는 게, 그 고통을 당하신 분들은 그게 물론 그 고통을 원인이 지금 현재 어떤 고통을 바꿀 수 없다 하더라도 알고 싶어요. 왜?
네네.
고통의 원인을 알아야 그 다음에라도 시간이 지나서 그 고통을 뭐 용서까지는 아니어도 수용, 화해 할 수 있는데 지금은 그냥 그런 분위기가 아니니까 오히려 자꾸 이제 그 유가족분들이나 희생자 아니면 그 옆에 있던 분들의 어떤 증상을 조금 더 이렇게 더 증가시키고 특히 우리나라 사회를 믿을 수 없는 공간으로 만드는 어떤 그런 경향이 있지 않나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 교수님 말씀 정리해 보면 이 직접적인 레벨이 높은 트라우마를 겪는 분들을 위해서도 그렇고 뭐 낮더라도 하여튼 진상규명 철저히 돼야 되고 책임 있는 사람들이 진솔하게 사과하면 사죄하면 그래도 조금 레벨이 낮아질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예. 예. 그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트라우마, 우리가 꼭 트라우마가 아니어도 내가 어떤 고통이나 어떤 로스, 상실이잖아요.
가장 중요한 부분이요.
기본적으로 그 유가족분들은 상실당한 건데 내가 이 상실이 어떻게 해서 됐는지, 하지만 처음에는 그걸 받아들이기 힘들겠지만 장기적으로 받아들이려면 그게 아주 명확하게 되는 게 중요한 부분.
네.
그게 해결되지 않은 경우에 그래서 뭐 어떤 법적 문제로 가거나 다른 문제로 갔을 때 그분들이 더 장기적으로 그 어떤 트라우마의 굴레에서 늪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생활이 힘들어지고 이런 경우로 가는 경우들이 많아요.
서울은 일반적으로 밀집되거나 사람 혼잡한 곳이 많은데 지하철 9호선이 특히 악명 높고요.
예, 예,
지하철 타거나 일상생활 할 때 사람 요새는 뭐 사람들이 지하철에 예전에 막 끼어 타다가 조금 뭐 덜 타거나 이러는데 이게 이제 두려움, 공포에 대한 반응, 공포에서 나오는 건가요?
예, 맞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현장에서 진료 현장에서 아니 진료 현장에서 요새 이번 그 참사 이후에 그런 어떤 불안감을 호소하신 분들 꽤 늘었어요.
그런 걸 좀 느끼는 거 어떻게 봐야 돼? 네. 자연스러운가? 네. 아, 현장에서요, 환자들이. 네.
예, 왜 그러냐면 이번 비극 참사의 어떤 상황 압사를 당하시면 숨을 못 쉬면서 돌아가셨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이제 그걸 보면서 우리들도 지금 저도 지금 말하는 순간에 숨을 쉬면서 얘기하고 있잖아요.
네네.
근데 그 모습을 보면서 아, 내 숨 잠깐 좀 빨리 뛰거나 사람 많은 곳에 가면 저도 모르게 가슴이 답답해져, 이런 경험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꽤 늘었어요. 그랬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지하철을 조금 미뤄야 되냐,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이번, 예.
네. 저도 여쭙고 싶어요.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럴 때?
그냥 조금, 그쵸. 그때는 조금 피하는 게 좋아요. 일단은.
아, 네.
그게 연관이 있어요. 왜? 트라우마의 특성이 굉장히 어떤 그 증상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있지만 실제로 이번에 어떤 정말 그 좁은 공간에서 이렇게 힘들게 삶을 이렇게 마치셨기 때문에 그때 당한 어떤 심장, 호흡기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꼭 정신과적인 증상이 있으신 말고도 좀 연로하신 분들 중에서 원래 만성적으로 호흡기 질환이나 심장 질환 이렇게 있으신 분들도 조금 미리미리 한 달 동안은 건강 체크를, 또 지금 겨울이잖아요, 하시는 게 훨씬 좋아요.
네. 아, 일상적으로 건강 체크를 해야 된다.
예, 그러니까 자꾸 이제 심리적으로만 지금 치우치는데 그렇지 않고 이런 트라우마가 앞서?
네. 네.
근데 나는 심장병이나 호흡기 질환이 있는데 그럼 좀 빨리 뭐 원래 두 달 뒤에 뭐 검진한 되어 있는데 그 전에 미리 한번 확인해보고 이런 부분들이 영향을 줍니다. 그러니까 트라우마는 심리적인 어떤 뭐 인지, 생각에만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 이 몸에 굉장히 큰 영향을 줍니다.
네. 아, 몸에도 영향을 준다.
그렇죠.
마지막으로 좀 여쭤보고 싶은 건 하여튼 국민 전체가 트라우마를 겪고 있다고 봐도 과장이 아닐 텐데 우리들 마음 어떻게 달래 나가야 될까요?
가장 어렵죠. 근데 이제 지금 아까 이제 말씀을 뭐 한 가지 중에 트라우마 특징을 제가 말씀을 못 드렸는데 그 얘기 한번 드리고 그다음에 참 안타까운 게 이번에 힘든 부분 2030 아까 말씀드린 것 중에 그 부분인데요.
어려운 문제죠. 네. 네, 네, 그러시죠. 네. 네.
최근에 코로나 이후에 우리나라 자살률이 줄었어요.
아, 코로나 이후에 자살률이 줄었다.
근데 유일하게 10대, 20대, 특히 20대 여성의 자살률이 정말 늘고 있어요.
네.
그리고 최근에 와서는 20대 남성의 자살률이 전체 자살 평균을 넘는, 그러니까 20대 여성 남성이 지금 코로나 이후에 자살률이 증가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네.
그런 와중에 이런 참사가 있었고, 그러니까
되게 무섭게 들립니다. 교수님 말씀이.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이 부분에 있어갖고 조금 단순히 MZ 뭐 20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좀 사회 정책적으로도 2030 특히 20 남녀들에 대한 좀 깊은 어떤 관심, 그리고 그들의 말에 대한 공감, 경청 이런 부분들 꽤 필요할 것 같고요.
네.
트라우마를 겪고 있는 분들이 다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로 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번 한 달 동안 가장 중요한 거는 일상을 자꾸 회복하려고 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친한 사람들하고 얘기를 한다든가 안 하던 어떤 몸, 아까 몸이 중요하다고 그랬죠.
아. 네네.
몸 쓰는 운동을 시작한다든가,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현재. 그러니까 트라우마 자체는 과거의 기억 시스템이잖아요. 그래서 과거나 미래, 걱정 여기에 머물지 말고 현재에 자꾸 머물고 현재에 살 수 있는 일에 집중하는 게 가장 좋은 현실적인 대안일 것 같습니다.
네.
예.
하여튼 우리가 함께 노력하면 그래도 길을 찾을 수 있을 것 같고요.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교수님.
예, 고맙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강도형 전 서울대 의대 정신과 교수와의 인터뷰였습니다.